히샬리송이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다. 영국 언론 익스프레스는 24일이야 한국 시각 히샬리송이 토트넘에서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채 구단을 떠날 의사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다. 히샬리송은 2022년 여름 에버턴 잉글랜드를 떠나 토트넘에 합류했다. 기대가 컸다. 토트넘은 히샬리송 영입을 위해 이적료 6000만 파운드를 투자했다. 뚜껑을 열었다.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그는 2022만 2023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27경기에서 1골을 넣는데 그쳤다. 안토니오 콘테 당시 토트넘 감독과의 불화설까지 터져나왔다. 올 시즌 변화를 꾀했다. 토트넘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로 새롭게 시작했다. 또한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 독일으로 이적하며 공격진 변화가 불가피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히샬리송에게 기회를 줬다. 그러나 히샬리송은 이번에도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익스프레스는 브라질 언론 UOL의 보도를 인용해 히샬리송은 6000만 파운드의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지 1년이 조금 지났다. 이미 떠날 준비가 돼 있다. 토트넘이 히샬리송과 결별할 준비가 돼 있는지는 두고 봐야 한다. 하지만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소속팀들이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진다고 했다. 그는 지난 여름 알 이티하드의 관심을 받았다.